저희 스타일리스트 형이 이거를 두 개나 사가지고 갔다고 해가지고 아 그럼 나도 질 수 없지 하면서 그냥 하나를 구입했던 기억이 나는데 음, 좀 쓸데없어요. 만약에 처음 사보는 브랜드다 싶으면은 그 브랜드에 사는 버릇이 있어요. 루틴이 있어요. 일단은 상탈! 딸랑 아, 딸랑. <laughs> 약간 생긴 거는 잔디에 진드기 제거할 것처럼 <laughs> 이렇게 구렁이 들고 있는 것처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. 그럼 지금부터 W I Love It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 더블유 구독자 여러분, NCT 태용입니다. 잘 지내셨나요? 작년에 NCT 일이칠 멤버들과 함께 인사를 드렸었었는데 오늘은 제 이야기를 조금 더 들려드리려고 이렇게 다시 찾아왔습니다. 이 테이블 위에 있는 것들이 다 제가 아끼는 것들인데요. 어, 굉장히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는데 오늘은 저의 찐 애장품들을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그럼 지금부터 W I Love It 시작합니다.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지? 시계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열두 시 방향부터. 최근에 너무 추워가지고 산 장갑인데요. 요즘 연습 갈 때 이렇게 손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저는 좋더라고요. 이렇게 끼고 있으면은 손가락이 자유로워서 핸드폰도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장갑은 이제 스케줄 나갈 때도 어, 착용을 하곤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연습할 때 꼭 이런 모자를 항상 들고 다녀요. 머리카락이 얼굴에 부딪히는 거를 너무 싫어해가지고 모자류를 꼭 챙겨가는 버릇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모자랑 요즘 스케줄 갈 때 장갑 이렇게 있었고요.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좀 자주 둘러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뭔가 하나에 꽂히면은 핏이나 혹은 그 브랜드나 그런 걸 되게 집요하게 파기 때문에 그게 되게 저한테는 좋게 들여진 습관인 것 같아요. 만약에 뭐 처음 사보는 브랜드다 싶으면은 저는 그 브랜드의 모자부터 사는 버릇이 있어요. 모자를 먼저 사보고 그 모자를 자주 쓰고 다니거나 그 모자가 마음에 들면은 이제 그 브랜드의 다른 것도 사보고 뭔가 그런 식으로 다가간 적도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연습할 때 꼭 필요한 거, 트레이닝복. 딸랑 아 딸랑. <laughs> 이, 이 트레이닝복을 요즘 진짜 많이 입고 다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물감도 묻어 있어요. 너무 자주 입어가지고. 루틴이 있어요. 일단은 상탈, 그리고 노래를 틀어요. 그리고 한 1시간 정도 스트레칭을 해요. 되게 오랫동안 스트레칭을 해요. 그러면서 뭐 할까 이렇게 뭐 정리를 하기도 하고, 그러다가 하고 싶은 게 생기면 이제 그때부터 연습을 시작을 하고 하는 것 같아요. 어, 완전 다르죠. 혼자 있을 때는 오히려 좀 많이 여유를 갖고 좀 느끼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멤버들하고 있을 때는 아무래도 구성적인 것이라던가 혹은 안무 디테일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더 봐야 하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고 집중을 해가지고 해야 하는 부분이 있죠. 그런 부분이 좀 다른 것 같아요.
어, 우선은 사실상 Do라는 곡은 그냥 앨범에만 수록될 곡이었거든요. 근데 NCT 매니저 형들과 에스파 매니저 형들에게 이 노래가 너무 좋다, 이 노래로 무대를 만들어 보시면 안 되냐, 근데 그 무대 안무를 제가 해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들었었어가지고 이 안무를 담당하는 안무가가 되었었죠. 이제 제 친구인 바다가, shout out 바다, 한 미팅 두 번을 하고 댄서 친구분들과 함께 모여서 동선을 만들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무를 잘 만들게 됐던 것 같아요. 며칠 정도 걸렸냐 하면은 이제 뭐 제가 한 이틀 정도 안무를 짜고 바다에게 가르쳐주고 파트와 파트 사이의 중간 구간을 이제 바다가 정리를 하기로 하고 인원을 모아서 구성을 만들고까지가 이제 한 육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시안을 작업을 하고 이제 멤버들한테 가르쳐주기까지 또 이틀 해가지고 무대 완성하기까지는 거진 총 팔 일이 걸렸던 것 같아요. 어, 다음 거는요, 이 영상이 언제 나갈지 모르겠지만 오늘이 일월 오일이거든요. 근데 제가 일월 일일 날 바로 지갑을 잃어버려가지고 액땜을 제대로 했어요. 그래서 최근에 새로 산 게 이 지갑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 이 카드 지갑 안에 민증도 없어요. <laughs> 민증도 지금은 사본으로 들고 다니고 있고 이 지갑을 가장 최근 새로 산 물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새로 산 물건이 얘거든요. <laughs> 이게 콘센트인데 구렁이 들고 있는 것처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이제 샵을 막 구경을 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앤티크한 그런 제품들이 있었어 가지고 직원분하고 막 예, 얘기를 잠깐 나눴었는데 저희 스타일리스트 형이 이거를 두 개나 사가지고 갔다고 해가지고 아 그럼 나도 질 수 없지 하면서 그냥 하나를 구입했던 기억이 나는데 음, 좀 쓸데없어요. 어디다 둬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<laughs> 그냥 제 방 한켠에 약간 구렁이처럼 그냥 있답니다. 그리고 다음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제 제가 그림을 되게 자주 그리는데 처음에 제가 이제 그림을 접했던 도구예요. 이제 이 마카거든요. 그로그의 스퀴저이라는 마카인데 이 마카는 한국에서 못 구해요. 아마 미국에서도 못 구해요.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NCT 일이칠로 스페인 이엠에이를 갔을 때 라운지에서 이제 그래피티 작업을 하는 아티스트가 있었어요. 근데 제가 그 그래피티 하시는 분과 담소를 나눴었었는데 그분에게는 제가 아끼는 신발을 선물로 드렸었고 이제 그분은 이 마카를 하나를 선물을 해줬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막 그림 그리고 하는 거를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. 네, 이 펜으로도 하고 요즘에는 그냥 아크릴 물감이 좋아가지고 아크릴 물감으로도 많이 하고 있답니다. 제가 이제 막 물고기를 키우는 거나 식물을 키우는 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멤버들한테 가끔 추천을 해주기도 해요. 왜냐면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도 있고 뭔가 삶의 질이 또 굉장히 좋아지는 느낌을 저는 받았기 때문에 멤버들에게 많이 추천을 해줬었는데 대부분 다 신기해하죠. 선물로 주기도 하고 한번 키워봐라 하기도 하는데 약간 모르겠어요. 저는 되게 자연적인 걸 좋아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제 눈앞에 두고 보고 있으면은 기분이 그냥 좋거든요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것들은요, 이거는 이제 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데 이거는 이제 룸 스프레이예요.
약간 생긴 거는 잔디에 진드기 제거할 것처럼 <laughs> 이렇게 숲향이 나서 좋아해가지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이거 뿌려놓으면은 캄 다운한 상태에서 칠하는 느낌 추천드려요. 또 질문 중에 제가 요즘 챙겨 먹는 영양제가 있더라고요. 보통은 제가 아예 영양제를 안 먹었었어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저희 매니저 형이 해주신 보약이에요. 제가 보통 밥을 너무 많이 안 먹다 보니까 그냥 그런 영양분들을 보충해줄 보약이고요. 이거는 이제 선물로 한번 받아봤었는데 그냥 먹으니까 사실 그냥 내심 기분이 굉장히 건강해지는 기분이 드는 종합 비타민입니다. 네, 이렇게 두 개만 먹고 있어요. 아, 딱히 막 건강을 위해서 뭘 해야겠다라는 건 없고요. 그냥 가끔 아, 오, 이, 오늘은 채소 한번 먹어야겠다 이 정도랑 집에서 하는 간단한 운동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소개해드릴 것은요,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음악 작업을 할 때 써야 할 것은 저는 이거랑 제 친구들인데요. 친구들은 여기 데리고 올 수 없으니까. 근데 아마 많은 팬분들이 어떤 친구들인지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. 이거 새로 나온 건데 안에 이제 고무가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게 고무가 있는 게 너무 싫어서 그 전 모델을 사용했었는데 이번 거는 고무가 없는 형태로 나왔더라고요. 굉장히 추천해드립니다. 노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써보세요. 작곡할 때요? 저요. 저는 거의 일기 쓰듯이 쓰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제 자신한테 물어볼 때가 많아요. 그런 시간이 제가 제 자신한테 넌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고 어떤 것 때문에 어떤 형태로 어떠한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를 굉장히 많이 물어보거든요. 이제 그런 것들이 토대로 곡 작업에 영감이 되는 것 같은데 들려드릴 기회가 있다면 좋은 모습으로 들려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자주 챙겨 먹는 간식들, 영양갱과 뻥튀기입니다. 원래도 단 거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모르겠어요. 초콜릿 이런 것들은 입에 별로 안 들어가고 팥 종류가 굉장히 <laughs> 좋아져가지고 팥 종류를 많이 먹곤 하는데 그중에 영양갱이 하나가 있고요. 그리고 가끔 이제 배고플 때 입가심에 뭐가 좋을지를 찾다가 뻥튀기를 찾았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뻥튀기를 요즘 많이 먹고 있습니다. 네. 와우. 감사합니다. 오, 감사합니다. 네. 와, 감사합니다. 더욱더 네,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예뻐요. 이 꽃 지금 이제 세 번째 받고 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. 네, 오늘 이렇게 저희 최애 아이템들을 공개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들려드렸었는데 어떠셨나요? 네. 우! 네, 저도 어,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저의 얘기를 한 적이 없었는데 저도 굉장히 재밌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고요. 어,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다음엔 이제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또 다른 아이템으로 찾아왔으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그러면 더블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지금까지 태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